여기 마지막으로 남아있는 프랭키의 과일 시리얼. 돈이 없던 당신은 이걸로 아침이라도 때울까 생각해 시리얼을 사 집으로 돌아왔지만 시리얼에는 과자뿐 아니라 웬 비디오 테이프가 들어있었죠. 기절해 있던 당신을 깨우는 의문의 영상.
If you're watching this video, it's your lucky day! Four lucky people from around the world have been brought here to the world's largest indoor trampoline, water, and parkour park. With over 3 stories of action-packed parkour obstacle courses, this is going to be a game show you won't ever forget. Did I also mention there's a
영상에선 당신이 4명의 행운아 중 한 명이며 자신들이 준비한 게임에서 우승을 한다면 상금 500만 달러를 준다고 말을 했습니다. 마치 TV쇼를 진행하는 듯한 느낌. 말도 안 되는 이야기에 이곳을 벗어나고 싶은 당신이었지만 사방이 꽉 막힌 이곳에서 나갈 수 있는 뾰족한 방법이 없었기에 일단은 준비된 길을 따라 앞으로 나아가기로 했죠. 벽에는 게임에서 입을 옷과 얼굴을 가릴 토끼 가면이 걸려 있었고 복장을 착용하지 않는다면 문을 열어주지 않았기에 당신은 벽에 걸린 옷들을 주섬주섬 입기 시작했습니다. 당신이 옷을 다 입은 뒤에야 막고 있던 문이 열렸고 문 앞으로 나아가니 당신과 똑같은 옷을 입은 3명의 사람들이 스타트라인 앞에서 서 있는 것을 발견할 수 있었죠. 대체 이게 무슨 일인가 싶어 어리버리하고 있던 당신과는 달리 나머지 사람들은 앞으로 달려나가기 위해 자세를 잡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출발과 동시에 문 뒤에서 나타난 거대한 토끼 로봇이 앞으로 달려나가는 사람들을 하나둘 찢어버렸습니다. 그 끔찍한 현장에 당신은 눈앞으로 보이는 문을 향해 미친 듯이 도망을 쳤지만
Dear lucky contestant, it seems the other
당신을 제외한 다른 사람들은 프랭키라 불리는 거대 토끼 로봇에게 다 죽음을 맞이한 듯 보였습니다.
he doesn't feel like himself today.
오늘 프랭키의 상태가 이상하니 친구인 헨리 한라인을 찾아가 보라는 진행자.
We can
밀폐된 공간에서 살인까지 벌어지는 끔찍한 상황이었지만 당신 또한 다른 사람들처럼 죽을 수도 있었기에 일단은 진행자의 말을 따라 위층에 있는 헨리를 만나러 가보기로 했죠.
하지만 헨리를 만나러 가는 길은 험난하기 그지없었습니다. 나 있는 길들은 마치 게임 스테이지처럼 되어 있었으며 스테이지를 진행하다 실패하거나 떨어지게 된다면 어디선가 나타난 프랭키가 당신을 무차별적으로 공격해왔기 때문이었죠. 그래도 다행히 프랭키의 눈은 그렇게 좋지 않았기에 프랭키의 시선이 닿지 않는 곳에 잘 숨어 있는다면 한 번쯤은 녀석의 공격을 피할 수가 있었죠. 간신히 헨리 한 라인이 있다는 2층에 도착한 당신. 하지만 프랭키는 그런 당신을 쉽게 놓아줄 생각이 없어 보였습니다. 여기저기 묻어있는 핏자국들을 뒤로한 채 프랭키의 추격을 피해 정신없이 앞으로 나아가던 당신은 경찰서라 적힌 테이블이 놓인 사무실에 들어오게 되었죠. 테이블 위에는 경찰 모양을 한 오리 로봇이 하나 있었고 그 오리 로봇은 보이지 않는 것을 감지하는 레이더 기능과 어두운 곳을 밝힐 수 있는 플래시 기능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두 기능들을 사용하며 조금씩 앞으로 나아가던 그때 포스터와는 많이 다른 모습의 헨리가 당신의 눈앞에 나타났습니다. 전화 소리가 계속 울려서 괴롭다는 그는 전화 소리가 울리는 이유가 당신 때문이라는 말을 남긴 채 어디론가 뛰어가 버렸죠. 달려가 버린 헨리를 뒤로한 채 탈출구를 찾는 당신.
하지만 헨리는 전화 소리가 들려오면 당신을 향해 갑자기 미친 듯이 뛰어와 위협을 가해왔습니다. 프랭키에 이어 당신이 조심해야 할 대상이 하나 더 늘어나는 순간이었죠. 왜인지 당신을 따라오며 울려대는 전화 소리에 헨리가 미친 듯이 당신을 쫓아왔고, 그런 헨리를 피해 당신은 또다시 앞을 향해 달려야만 했습니다. 오랜 달리기 끝에 당신은 더 이상 전화 소리가 울리지 않는 화장실로 들어올 수 있었고 헨리의 추격을 피할 수가 있었죠. 엄청난 규모의 건물, 그리고 우연히 발견한 이곳의 지하에는 이 게임에서 버려진 것들의 흔적을 태우는 거대한 소각장이 있었습니다. 아무리 찾아도 출구가 보이지 않았기에 하염없이 지하를 돌아다니던 그때
Lucky contestant! What a surprise! Don't worry your mask-covered head. I'm the real
녀석은 아까 보았던 살인기계 프랭키와는 달리 자신이 진짜 프랭키라 말을 하곤
and totally not a lazily written plot device to add a twist to the story to keep our viewers entertained so we can avoid going bankrupt.
Authorities have discovered three dead bodies on the premises of Frankie's Parkour Palace, who seem to be three of the four unfortunate contestants chosen to participate in the company's last game show before bankruptcy. One contestant seems to still be on the premises and potentially alive.
Well, now that pleasantries have been exchanged, you have a journey to continue. I'll set you on your path.
지하에서 당신을 모니터링하고 있었으며 다음으로 당신이 향해야 할 곳을 가르쳐 주었습니다. 녀석이 말하던 곳으로 발걸음을 향하던 그때 당신을 놓쳤기 때문인지 아니면 재미를 주지 못했기 때문인지 끔찍하게 부서져버린 헨리가 당신에게 말을 걸어왔죠.
No one has ever made it this far. Usually only mere seconds. If you're lucky, a minute or two. They play easy. They pity you. The only reason the ones above decided to keep you around is because you're boosting the ratings. Our viewers are entertained. We aren't going bankrupt, and this isn't our last game show. As soon as you're eliminated, 4 new cereal boxes will be sent out all around the world, sitting and waiting for its lucky contestant, just like you. I have something to give you as a token of my appreciation for bringing us into the light again. If not for you, <laughs> the higher-ups probably would have instructed Frankie to kill me. <laughs> I'm not sure if he still works or not. Hello?
헨리와 프랭키의 말을 다 들은 이제서야 당신은 이곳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들에 대해 알 수 있었습니다. 경쟁 회사들에 밀려 파산 직전까지 간 프랭키의 회사. 죽어가는 회사를 살리기 위해 회사의 간부들은 엄청난 생각을 하게 되었죠. 바로 돈 많은 부자들의 후원을 받기 위한 끔찍한 살육 게임. 회사는 시리얼 제품에 랜덤으로 4개의 비디오 테이프를 넣어 전 세계로 유통을 하였고, 비디오 테이프를 얻은 4명의 사람들을 잡아와 게임에서 생존한다면 어마어마한 우승 상금을 준다는 말로 게임에 강제로 참가시켰습니다. 그리고 참가자들이 겪는 모든 과정을 마치 TV쇼처럼 부자들에게 보여주며 그들의 후원을 받으려 했으나 처음에는 신선한 소재에 관심을 보이던 후원자들도 매 시즌 너무나도 쉽게 죽어나가는 참가자들로 인해 이 프로에 대한 흥미를 잃어가고 있던 것이었습니다. 자신의 목숨이 그저 누군가의 오락거리로 소모되고 있을 뿐이라니 정말이지 불쾌하디 불쾌한 상황. 하지만 당신의 기분이 불쾌하다 한들 당신이 할 수 있는 일이라곤 당장 그들이 준비해 놓은 무대를 목숨을 걸고 헤쳐나가는 것밖에 없었죠. 그렇게 살아남기 위해 발버둥을 치는 당신이었고, 그 마지막 목적지는 이 빌어먹을 죽음의 쇼의 끝자락이었습니다.
서서히 슬라임이 차오르는 거대한 등산 세트장을 지나 도착한 이곳은 사방이 제한된 공간에서 프랭키를 피해 달아나야 하는 마지막 무대. 마지막 스테이지의 컨셉은 핵사 게임이었죠.
One last place to go, lucky contestant.
한번 밟았던 타일은 다시 밟을 수 없게 사라져버렸고 사라진 타일 밑에 준비된 여러 층들. 하지만 준비된 층들 역시 무한한 것이 아니었기에 몇 번 추락하다 보면 결국 떨어져서 죽게 되는 스테이지. 그뿐 아니라 추격자인 프랭키까지 당신을 죽이러 오는 상황에서 2분이라는 시간을 이 좁은 공간에서 생존해야만 했습니다. 떨어져 나가는 바닥과 다가오는 프랭키. 당신은 정신없이 달리며 다가오는 프랭키를 이리저리 피하며 힘겹게 시간을 버텨내기 시작했죠. 그렇게 2시간 같은 2분이 지났고 스테이지에는 레버를 당기라는 진행자의 외침이 울려 퍼졌습니다. 그 말을 들은 당신은 눈에 보이는 레버를 향해 미친 듯이 뛰어갔고 레버를 당기게 되었는데요.
낙하하는 상황에서도 용케 살아 돌아온 당신은 지하에서 봤던 프랭키에게 돌아왔고 약속대로 그들이 준비해놓은 500만 달러를 수령하기 위해 상금이 있는 곳으로 향했습니다.
As promised, $5 million in cash.
하지만 상금을 받기 전 프랭키가 제안을 해왔죠.
You're the first contestant we've ever had who won. Hundreds of people last a few seconds. A few last a couple of minutes. But you, you're different. I like that. But let's be honest with ourselves for a second, contestant. We need each other. Especially you. I mean, look where you live. And you've helped us. Having a privately streamed and funded show isn't the easiest thing in the world. <laughs> And then, on the verge of bankruptcy, you came along. Our star. But stars don't just leave after a season, do they?
첫 우승자인 당신 덕분에 프로그램은 후원자들의 흥미를 이끌게 되었고 회사의 주가는 폭등을 하게 되었다고. 당신은 상금을 얻어서 좋고 자신들은 회사를 흥하게 해서 좋으니 다시 한번 우리와 함께 일해보지 않겠냐고 말이죠. 그리고 얼마 후 다음 시즌의 시작을 알리는 시리얼이 마트에 진열되는 것을 끝으로 우연히 산 시리얼로 인해 엄청난 상금이 걸린 죽음의 쇼에 참여하게 된 당신의 이야기는 막을 내리게 됩니다.
Hey, you, let's celebrate, let's celebrate. We're all in this together. No one can stop you. You're caught in the groove. You like it, you like it. Keep.